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구원받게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학업의 현장에서 전도와 선교를 미리 누리게 하시고 치유의 서밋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6월 9일 어린이 기도수첩의 제목은 렘넌트가 미리 누린 기업입니다. 성경 구절 이사야 60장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지구촌이라는 단어는 전 세계의 별명이에요. 이 별명의 뜻은 하나의 큰 마을로 이루어졌다는 뜻이에요. 과거와 달리 지금은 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도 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그리고 영적인 것이 서로 전달되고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또 우리 렘넌트들이 기억해야 할 몇 가지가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몇 가지를 이해한다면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미리 누릴 수 있게 돼요. 첫 번째는 누구도 해결하지 못하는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그리고 우상 섬기는 등 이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길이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도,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아무리 힘이 센 사람도 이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오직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길이 돼요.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 자녀에게는 영적 세계를 누릴 기도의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종교에서도 기도를 해요. 하지만 다른 종교에서 하는 기도는 사단에게 드리는 올바르지 않은 기도예요. 우리 렘넌트들의 기도는 영적 세계를 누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예요. 기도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 기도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만 주시는 미션을 받을 수 있게 돼요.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성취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주일 예배 또 기도수첩 메시지를 통해서 받는 이 말씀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 렘넌트들에게 세상 그 어떤 것보다 큰 힘과 능력이 되고 이 말씀들은 그리고 언약들은 반드시 성취가 돼요.
네 번째, 우리 렘넌트들이 공부하는 장소, 학원이 될 수도 있고 학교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장소에서 하나님의 소원인 전도와 선교가 누려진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모든 렘넌트가 누린, 미리 누린 기업이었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 소중한 축복을 놓쳐선 안 돼요. 바로 오늘부터 놓쳐선 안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축복을 내일 잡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 오늘 이 축복을 누려야 돼요. 오늘 내가 붙잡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이 시간에 그리고 주일 메시지 듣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잡을 때 전 세계를 치유하는 서밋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있게 하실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이 축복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잡고 치유의 서밋이 되길 성세님이 기도할게요. 이번 주 오늘의 미션이에요. 나의 주변 친구들에게 한 번이라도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아까 기도수첩 메시지에서 나왔었죠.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세요. 내 주변에 이 사실을 모르는 친구가 있다면 복음이 필요한 그 친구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한 번이라도 전해보세요. 이것이 이번 주의 미션이에요. 이번 주의 활동이에요. 하나님 자녀 렘넌트에게 임한 빛은 어떤 빛일까요? 부모님이나 선생님과 이야기해보고 내가 전에 알고 있던 빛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었는지 기록해보세요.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성세님을 따라서 소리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성경 속 렘넌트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과 증거가 우리에게 똑같이 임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칸에 오늘 들었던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담겼던 말씀을 적어보세요. 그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각인되고 뿌리되고 체질되어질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부모님과 형제, 친구들과 꼭 포럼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